어느덧 저희 치어로의 마지막 응원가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아쉽다.
저희의 마지막 공연은 가장 많은 포스테키안이 사랑해왔고 포스텍의 대표 응원가인 승리의 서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 칠, 팔 계단 앞 여러분들이 목소리로 가득 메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치어로의 열정이 무대 앞 여러분들을 울릴 수 있도록, 그리고 그 울림이 모든 포스테키안들에게 전달될 수 있도록 지금 이 순간을 다 함께 즐겁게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승리의 서곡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뜨거운 함성 발사!
원재상 잘생겼다!
포스텍을 필승, 전승, 압승으로 이끌 포스텍의 대표 응원가 승리의 서곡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열정으로 승리의 날개 펴고 저 하늘로 날아가. 다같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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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포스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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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오 초간 함성 발사!
가슴 벅차오르는 열정으로 승리의 날개 펴고 저 하늘로 날아가자.
다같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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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다시 한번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함성 발사!